오늘 졸업하는 학생이 직접 요리했다고 이렇게 선물을 가져왔네요. 이제 졸업하니까 고맙다고 직접 쿠키 만들었다고 하면서 가져왔네요. 아, 진짜 너무 고맙네요. 예, 이게 뭐 이걸로 보면은 뭐 별거 아니지만 그 마음이 아, 참 너무 마음이 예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감동을 받았네요. 지금 막 왔다 갔는데 굉장히 착실한 학생이고 대학생인데 똑 부러지고 어, 이제 뭐 4년 잘 커서 나간다니까 기분 좋습니다.